가장 게으른 사람이 할 수 있는 게 몰입이다. 왜냐하면 완전히 쉬고 있는 거야. 근데 두뇌는 백 퍼센트 가동이 되면서 창의적인 아이디어가 나오는 거예요. 이 의식을 의도적으로 내가 필요한 생각으로 의식을 장악하도록 의도적인 노력을 하면 인생의 행로가 행복하고 성공하는 행로로 간다는 거죠. 여러분들이 삶 속에서 실천을 하면 거의 혁명이 일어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게으름과 집중력 부족은 뇌의 문제에서 비롯되나요? 아니면 다른 현상인가요?
저는 다 후천적인 문제라고 생각을 해요. 다 습관적인 문제인데, 어, 일단 그리고 또 게으름이라는 거는 이제 관점에 따라 좀 다른 것 같은데, 저는 생각하는 건 되게 열심히 해요. 거의 하루 종일 생각을 하는데 다른 거에 대해서는 제가 게을러요. 뭐 청소를 한다거나 뭐, 뭐 이렇게 다른 거는 되게 하기 싫고 거기에 대해서는 제가 되게 게으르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이제 저의 처는 보면 또 생각은 안 해. 생각하는 건 싫어하는데 또 다른 거는 되게 열심히 해요. 그래서 이제 게으른 거가 내가 뭐에는 게으르고, 왜냐면 거기에 대해 뇌가 형성이 안 돼 있는 거죠. 저는 그게 되게 힘들고 이제 하기 싫은 거야. 그러니까 거기는 게으른 거죠. 그러니까 나도 거기에는 뇌 거기에 발달이 안 돼 있는 거죠. 어, 그렇지만 생각하는 건 저는 뭐 시냅스 발달이 돼 있는지 너무 쉽고, 저는 가장 제가 몰입하면서 이제 느꼈던 건 뭐냐면 가장 게으른 사람이 할 수 있는 게 몰입이다, 이렇게 저는 생각을 했어요. 왜냐면 가장 이완을 하면은 소파에 이렇게 제가 전형적인 루틴이 어 이제 연구소에서 하루 종일 몰입하다가 끝나고 테니스 단식을 삼십 분을 쳐요. 어, 그 이제 유산소 운동을 한 거죠. 그리고 집에 와서 샤워를 하고 저 처랑 같이, 저 처도 이제 일을 했기 때문에 우리 애들을 봐주는 분이 이제 저녁을 준비하고 퇴근을 해요. 그러면은 샤워를 하고 가족들하고 저녁을 먹고 소파에 앉으면 너무 좋죠. 그러니까 테니스 치고 샤워하고 너무너무 좋아요. 너무 편하고 좋은데 제 머리는 완전히 그 문제, 의식은 그 문제로 백 퍼센트 차, 이게 차 있어요. 이제 그 백 퍼센트 몰입된 상태죠. 그러면서 제가 이제 이완된 집중을 알게 됐어요. 이렇게 완전히 이완된 상태에서도 우리 두뇌를 백 퍼센트 가동할 수 있구나. 그런데 그 상태는 아무리 해도 지치질 않으니까, 그래서 제가 이제 이완된 집중에 대해서 관심을 갖게 됐는데, 제가 그때 느끼는 건 뭐냐면 이 몰입이라는 게 가장 게으른 사람이 할 수 있는 일이구나라는 걸 제가 느꼈어요. 왜냐하면 완전히 쉬고 있는 거야. 그 상태에서 제 처가 뭐 나보고 뭐 청소 좀 해, 뭐 이렇게 하면 굉장히 짜증이 날 것 같아. 그 상태를 방해를 받으면 너무너무 기분 좋은 상태. 근데 두뇌는 백 퍼센트 가동이 되면서 아이디어가 나오는 거예요. 창의적인 아이디어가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저는 그러니까 게으른 사람일수록 고도의 몰입을 한, 그러니까 할 수 있다. 그러면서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내니까 일을 할 수 있는 거잖아요. 생산적인. 그러니까 게으르면서 할 수 있는 거가 저는 몰입이라고 그렇게 생각을 해요. 사실은.
게으름을 극복하고 몰입으로 전환하기 위한 뇌의 스위치를 켜는 방법이 있을까요?
게으른다는 거가 장벽을 넘지 못하는 거예요. 엔트로피 장벽인데, 그러니까 뭔가 내가 집중을 해야 되고 뭐 이렇게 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 그 장벽을 못 넘어서 결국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장벽을 넘으면서 이제 희열을 느끼는 경험이죠. 그러니까 다, 그러니까 그 도전인데 그 장벽은 다 도전이에요. 그러니까 도전을 하고 그걸 몰입으로 응전을 하고 이제 성공 경험, 이거를 반복하면 장벽을 쉽게 넘어요. 우리의 원리는 이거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편도체에서 감정에 내가 부정적인 거냐 긍정적인 경험이냐를 계산하고 감정의 세계를 경험하고 그거를 전두엽에 저장하고 호감과 비호감이 생긴다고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뭐에 게으르다는 얘기는 거기 비호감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걸 호감으로 바꿔야지 되는데, 그러려면 그거를 하고 그 도전을 하고 성공 경험, 뭔가 성취 경험, 그, 그 보상을 받아야 돼요. 그 보상을 몇 번 받으면 그 행위에 대해서 내가 부지런해진다고요. 더 이상 거기에 대해서 미루지 않는 거죠. 우리 그 뇌의 그 동기부여 메커니즘을 이해하면 참 좋아요. 우리가 어, 어떤 거에 호감과 비호감이 생기는 원리를 <laughs> 이해를 하고, 내가 이거에 대한 지금 비호감이 있는데 호감으로 만들어야겠다. 그러면 그 노력을 하면 되는 거예요. 그 노력을.
어떤 대상에 대해 가장 좋았던 경험과 가장 싫었던 경험 중에서 우세한 경험이 다른 경험을 지배한다고 하셨는데 이걸 일상생활에서 사용할 수 있는 방법 없을까요?
그런 걸 거예요. 그러니까 지긋지긋했다 그러면서 이제 싫어지는 걸 거예요. 어, 내가 이럴 때가 있어. 내가 예를 들어서 대인관계야. A라는 사람이 있어. 뭐 직장 상사라고 해도 좋아요. 이 사람이 싫어. 대체로 싫어. 안 좋은 경험이 많아서 비호감이 있어. 그런데 내가 그 사람하고 일을 같이 해야 돼. 그런 상황이 있죠. 뭐 이거는 가족관계도 마찬가지고. 그럴 때 어떻게 조언하면, 제가 이거 해서 성공 사례를 굉장히 많이 봤어요. 그래서 워크 하는데 제가 몰입 두 번째 얘기에 이 뒤, 뒷부분에 이 얘기가 있어요. 이 구십구 퍼센트는 다 내가 볼 때는 철학도 안 맞고 뭐 하는 짓거리마다 싫어 내가. 그런 비호감이 있는 사람이야. 근데 그 사람하고 일을 같이 해야 돼. 그러면 하루 종일 내가 힘, 불행한 거야. 직장 다니는 것 자체가 불행한 거죠. 내 손해잖아. 근데 내가 근데 이 직장 말고는 다른 데 뭐 딴 데 또 직장이 어렵잖아. 직장을 바꾼다는 거. 같이 해야 돼. 피할 수가 없는 거야. 그러면 피할 수가 없으면 즐기라고 그러잖아요. 그때 어떻게 하면 되냐면, 우리 뇌의 원리를 잘 아시면 좋아. 이 사람의 장점이 있어. 장점이 없는 사람은 없어요. 장점이 있어. 일 퍼센트의 장점이 있어. 이제 그거를 생각을 하는 거야. 그거를. 일 퍼센트의 장점이 있어. 아, 이 사람은 진짜 다 이제 밥맛인데 요 점은 그래도 배울 점이 있어. 이런 게 있어요. 그거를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거를. 그거를 생각을 하면 그걸 의식의 무대에 올려놓잖아요. 그럼 이제 그, 그거가 생중계가 되잖아요. 그게 증폭이 돼요. 그걸 의식의 무대에 계속 올려놓잖아요. 그게 증폭이 돼. 증폭이 돼서 아, 이 사람한테는 그래, 이런 점은 배울 점이 있어.
그러면 어느새 그 사람에 대한 거부감이 없어져요. 그리고 잘해. 그래서 어, 저도 그런 경험이 있고 다른 사람도 제가 이렇게 하라 그러니까 다 바뀌어. 이게 거짓말 같은데 우리 뇌는 되게 잘 속아. 그리고 우리가 의도적으로 의식의 무대에 올려놓으면 얘가 무의식을 바꿔요. 본질을 바꾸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의 단점이 많지만 단, 그러니까 늘 이게 어떻게 악순환이 되냐면 사실은 그 사람이 실제로 나쁘지 않을 수도 있어요. 객관적으로. 그런데 늘 그 사람에 대한 안 좋은 생각을 계속 내가 하면서 증폭이 된 거예요. 그게 되게. 그 안 좋은 관계라는 게 이제 증폭이 돼, 계속. 그런데 그 좋은 점을 내가 증폭을 시키는 거지. 그거는 의식에, 그게 이제 의도적인 몰입 이론이에요. 그러니까 의도적으로 의식에 올려놓으면 그게 증폭이 되는 거야. 관련된 장기가 활성화되니까. 그러면서 그 사람에 대한 호감이 생겨요. 놀랍게도. 거짓말 같지만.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그 사람이 이제 원래 사람들한테 되게 안 좋은 사람은 다른 사람들한테도 인기가 없어요, 대개는. 그런데 얘는 자기에 대해서 거부감을 안 갖고 잘해. 이런 일이 벌어져요. 제가 이런 걸 굉장히 많이 겪었어요. 굉장히 많이 겪었고 다른 사람도 이제 이렇게 하라 해서 다 워크를 해요. 그리고 부부관계도 마찬가지인데 그게, 그게 소개가 돼 있어요. 몰입 두 번째 얘기. 제가 몰입 강연을, 이, 이걸 강연을 했어요. 저녁에 이제 그분들이 심리 상담 뭐 이렇게 해서 저녁 일곱 시부터 열 시까지 수업을 듣는 이제 그런 거였는데 이 내용을 강의를 했어요, 제가. 그랬더니 한 분이 제가 말한 거를 정말 실천을 해봤대. 지하철로 가, 이동을 하는데 이제 집에 가는데 열 시에 끝나고 남편한테 전화가 왔는데 잔뜩 화가 나가지고 지금 어디 있냐고 막 화를 내더래. 근데 자기가 그날은 이제 일주일에 한 번 그 일곱 시에서 열 시까지 수업이 있는 거야. 그 얘기를 했대. 자기가 직장 끝나고 그 수업을 듣고 간다고 이제 얘기를 했는데 남편이 기억을 못하고 막 화를 내는 거래요. 그래서 자기도 이제 화가 났는데 그런 날은 백 퍼센트 싸운답니다. 백 퍼센트 싸운대. 근데 그날 이제 제 강의를 들은 거야. 그래서 그 강의를 실천을 한 거야, 이분이. 어, 가면서, 아, 그 남편이 이제 애들, 나 없이 애들 재우느라고 짜증이 났구나. 그러면서 이제 쭉 이렇게 생각, 좋은 점을 생각을 했, 했더니 남편하고 좋은 점이 있었잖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결혼을 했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그 좋은 점을 계속 생각했더니 그런 게 다 없어져가지고 남편에 대해서 사랑스러운 감정이 생기더래요. 그래서 들어갔는데 남편이 이제 환한 얼굴로 이렇게 하는데 자기가 굉장히 부드럽게 이제 했대. 그랬더니 남편도 달라지더라는 거야. 그래가지고 처음으로 안 싸웠대요. 처음으로 안 싸웠다. 그러니까 우리의 뇌 원리를 보면 우리가 어떤 감정을 증폭시킬 수가 있어요. 의도적으로 필요한 감정을. 그걸 의식의 무대에 올려놓으면 어떤 사람의 단점만 있는 사람도 장점을 생각해보면 한번 해보시면 금방 알아. 한번 해보세요. 그래가지고 그게 무의식의 생중계가 돼서 나의 그 사람에 대한 관점을 이렇게 바꿔놔요. 이게. 그러니까 이게 의도적인 몰입이에요. 그래서 의도적인 몰입이라는 거가 우리가 의식이 흘러가게 내버려 두지 마라. 흘러가게 내버려 두지 말고 의식을 통제해라. 그러니까 너가 필요한 생각, 필요한 생각으로 채워라. 그래야 행복을 정복할 수 있고 너의 일을 즐길 수가 있고 너의 공부를 즐길 수 있다, 이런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의도적인 몰입이라는 거가 엔트로피 관점에서 볼 때 그 확률을 바, 바꾸는 거예요. 그러니까 의식을 네가 자연스럽게 흘러가게 하지 마라. 그럼 엔트로피가 증가하는 쪽이고, 엔트로피가 증가하는 쪽은 다 망하는 쪽이에요. 엔트로피가 증가, 자연스러운 거는. 근데 거기서 엔트로피를 낮추려는 노력을 해야 하는데 어떤 노력을 해야 가장 효율적이냐? 의식을 통제하는 거야. 이 의식을 의도적으로 내가 필요한 생각, 그러한 생각으로 이거를 의식을 장악하도록 의도적인 노력을 하면 인생의 행로가, 그러니까 행복하고 성공하는 행로로 간다는 거죠. 그러기 위한 의도적인 노력을 하라는 게 의도적인 몰입이에요. 그러니까 사람과 부부싸움도 그런 노력을 안 하고 그냥 의도, 그게 자연스럽게 흘러가는 거지. 자연스럽게 기분 나쁘면 화내면 저 사람도 기분 나쁘면 화내고 이러면서 이제 그게 악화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두 부부가 만나서 열정적인 사랑을 하죠. 그때가 도파민이 많이 나와요. 그게 기간이 이 년 반을 넘지 못한다고 알려져 있어요. 이게 이런 아주 격정의 사랑, 열정적인 그 도파민의 유효기간은 길어봤자 이 년 반이야. 그 다음에는 그런 도파민이 안 나와. 가슴 설레게 하는 도파민이 안 나와. 근데 평생을 살아야 돼, 서로. 근데 그거는 자연스럽게 우리가 의식의 흐름을 내버려 둘 때 그렇게 되는 거야. 그런데 그거를 두 사람이 같이 해야 돼요. 이거는. 어, 두 사람이 서로가 상대에 대해서 좋은 거를 생각을 하는 거야. 좋았던 점이 있죠. 좋았던 기억이 있잖아. 그 기억을 의도적으로 생각을 하는 거야. 의식의 무대에 올려놓는 거야. 그러면 다시 옛날에 그 열정이 다시 살아나요. 다시 여자는 남편이 백마 타고 온 왕자처럼 보이고, 어, 남자는 또 하늘에서 내려온 천사처럼 보이고, 그게 다시 만들어져요. 그러니까 그런 노력을, 그런 의도적인 노력을 함으로써 행복은 정복될 수 있다는 거를 금방 알게 돼요. 그래서 우리의 의식의 흐름을 자연에 맡기지 마라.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흘러가게 하지 말고, 그러면 되게 부정적인 생각만 자꾸 들어오니까 어, 우리가 내가 필요한 생각, 어, 그런 생각으로 채우려는 의도적인 노력을 하라는 거죠. 그거를 실제로 경험을 해야 제 얘기를 믿어요. 이게 다 그게 그럴까 그러는데 한번 해보세요. <laughs> 퇴근할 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연인도 좀 뭐 어느 정도 사귄 다음에 뭐 이렇게 별로 예, 예전 같은 감정이 안 생기고 이렇단 말이죠. 뭐 부부나 그러면 한번 <laughs> 퇴근할 때 그분과의 좋았던 기억을 한번 삼십 분 한 시간 동안 생각을 하고 만나보세요. 감정이 달라요. 그건 제가 보장을 해요. <laughs> 보장을 하니까 그걸 한번 시험을 해보시고, 아, 이게 워크하는구나 라는 걸 아시고, 그걸 더 긴 시간 규칙적으로 하면 그 효과는 점점점 더 커집니다.
에이아이가 업무 효율성을 높이고 있지만 동시에 사람들의 게으름을 부추길 수 있다는 우려도 있습니다. 에이아이 시대의 게으름을 극복하기 위한 전략은 무엇인가요?
우리가 편리함이 발달할수록 우리 자신도 발달해야 돼요. 그러니까 지금 에이아이가 발달하는데 이게 artificial intelligence라고요. artificial intelligence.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인간의 지능을 흉내내면서 확 발전한 거예요. 그러니까 인간의 지능. 그러면 우리는 뭘 갖고 있냐면 휴먼 인텔리전스를 갖고 있어요. 어, 그러니까 완전한 휴먼 인텔리전스를 에이아이가, 에이아이가 좀 조금 흉내낸 건데, 물론 점점 이제 휴먼 인텔리전스에 가깝게 하려는 그런 노력들이 있는 거죠. 뭐 그런 게 이제 에이지아이 이렇게 가는데, 어, 완전한 아직까지는 휴먼 인텔리전스까지는 못 가고 있, 어요. 그러면 나는 이 에이아이 시대에 나는 뭘 해야 되냐면 휴먼 인텔리전스를 발달시켜야 돼. 그 노력을 해야 돼요. 그 노력을 안 하고 그냥 에이아이가 다 해주니까 에이아이한테만 하고 나, 내가 지적인 도전, 그러니까 휴먼 인텔리전스를 발달시킨다는 거는 지적인 도전을 하는 겁니다. 나의 지적인 한계를 넘는 도전을 계속 하는 거가 휴먼 인텔리전스를 발달시키는 건데, 그 노력을 하지 않으면 도태가 되는 거예요. 저는 경쟁력이 없는 거야. 그러니까 어, 에이아이를 저는 활용은 최대한 하라고 그래요. 최대한 하되 나도 끊임없이 휴먼 인텔리전스를 발달시키는 노력을 동시에 해야 돼요. 동시에. 그렇지 않으면 나는 대체돼 버려요. 에이아이에 의해서 대체돼 버려요. 그러니까 휴먼 인텔리전스를 발달시키려는 노력을 꾸준히 해야 된다는 거죠.
빌 게이츠는 게으른 사람을 고용하면 어려운 일을 쉽게 해결한다고 말했습니다. 역설적인 관점에서 게으름이 오히려 생산성 향상에 어떻게 기여할 수 있을까요?
그러니까 저는 그 천재들이 사실은 게으른 사람이 많다는 얘기를 제가 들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왜냐하면 게으르니까 자꾸 발명을 하는 거죠. 그, 그거를 이제 해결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뭐 에이아이도 그런 거잖아요. 그러니까 에이, 사람들이 머리 쓰기 싫으니까 사람 대신 머리를 쓰게 해주는 거, 이런 거를 이제 한 거가 에이아이잖아요, 사실. 그러니까 우리를 좀 더 편리하게 만드는 거. 리모컨도 그런 거잖아요. 그러니까 게으른 거지. 내가 저기까지 가서 기기를 작동하는 게 싫은 거야, 앉아서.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걸 해주는 게 없을까 하고 생각해서 리모컨이라는 게 발견이 된 거잖아요. 그러니까 발명이 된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게으른 사람, 그러니까 필요는 발명의 어머니인데, 필요는 발명의 어머니인데 그런 필요를 더 느끼는 사람이 게으른 사람일 수도 있는 거죠. 예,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아마 빌 게이츠가 그런 얘기를 한 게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성공한 사람들은 게으름을 어떻게 관리했나요? 공통된 습관이나 사고방식은 무엇인가요?
네, 제가 그 무여 스님이 쓴 책이 제목이 쉬고 쉬고 또 쉬고예요. 이분이 그 참선 수행을 이제 그렇게 표현을 하셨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 책 제목을 보면서 바로 이 느낌이야. 제가 이제 고도로 몰입된 상태에서 보낼 때 그것도 저도 그, 그런 표현을 몰랐는데 딱 그 책 제목을 보고 그래, 바로 이 느낌이야 그랬거든요. 계속 쉰다는 느낌이에요. 계속 쉰다는 느낌. 그러니까 그런데 창의적인 아이디어는 계속 나오고 이제 그러거든요. 그래서 저는 전유를 하고 막 그런 거를 계속 보내는 거야. 근데 저는 계속 쉰다는 느낌이야. 왜냐면 완전히 이완된 상태에서 머리는 풀가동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근데 사실은 제가 이제 그렇게 하고 나서 그러면서 이제 재료 분야의 난제를 해결하고 뭐 여러 개를 해결했어요. 그래서 어떤 느낌이 드냐면 저는 지극히 평범한데 예전의 방식으로는 평생을 해도 해결하지 못할 문제를 이제 그런 상태에서 뭐 일, 이 개월, 이, 삼 개월 몰입해서 해결을 다 하니까 어떤 생각이 드냐면, 그러면 옛날에 큰 업적을 낸 사람이 몰입한 게 아니야? 하고 그걸 제가 찾아봤어요. 제가 놀란 거는 예외가 없어요. 예외가 없이 다 몰입을 한 거야. 그러니까 뉴턴 보고 만유인력을 어떻게 발견했냐 그러니까 뉴턴이 내내 그 생각만 했으니까 그거예요. 아인슈타인은 나는 몇 달고 몇 년이고 생각하고 또 생각한다. 뭐지? 그래서 다 이분들이 몰입을 했는데 어, 뉴턴이 언제 몰입을 했냐면 영국의 페스트가 창발을 했어요. 어, 그래서 런던 인구의 뭐, 뭐 십만 명 이상이 죽었나? 어쨌든 그때 그렇게 상당한 이제 비율이 죽었어요. 그래서 케임브리지 대학이 폐쇄가 됐어. 그러니까 그 뉴턴은 이제 대학원에 진학하려고 이제 그런 준비 중이었는데 학교가 폐쇄가 되니까 그 고향인 울소프로 내려왔어요. 그래서 이 년 동안 이제, 이제 우리 코로나 때 뭐 폐쇄되는 거랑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그때는 이제 페스트로는 이제 유럽 인구가 많이 죽었거든요. 그래서 그 흑사병으로 폐쇄가 돼서 고향으로 돌아와서 거기 이제 몰입을 한 거죠. 사람도 안 만나고 완전히 이 년 동안 몰입을 해서 뉴턴의 주요, 주요 업적, 만유인력, 뭐 미적분, 뭐 가속도의 법칙, 모든 그 뉴턴의 주요 업적이 그때 나온 거예요. 예, 그때 이제 뉴턴이 어떻게 몰입했는지 보면 뭐 밤을 새는지도 모르고 한번 생각에 빠지면 밥 먹는 것도 잊어버리고 뭐 이렇게 이제 몰입을 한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장시간 몰입할 수 있는 거는 다 이분들이 이완된 집중을 하기 때문이에요. 이완된 집중. 그래서 우리가 이완된 집중을 하는 건 그 자체가 쉬는 겁니다. 그러니까 머리는 풀가동하지만 우리가 완전히 이완된 상태에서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제가 일론 머스크가 일주일에 백 시간 이상을 일한다고 얘기를 해요. 또 직원들도 그렇게 요구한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놀라운 일들을 하는 겁니다. 얼마 전에 어 제가 그 젠슨 황이 인터뷰한 걸 들었는데 젠슨 황도 완전히 똑같아요. 하루 종일 생각하고 문제를 해결하고 아이디어를 내는데 그거를 다 relaxing 한다고 그래요. 휴식이래 자기는. 그러니까 그거를 전부 relaxing을 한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도 다 이완된 집중을 하는 거예요. 이완된 집중을 해야 하루 종일 할 수 있습니다. 일주일을 내고 그렇게 해도 지치질 않아요. 그리고 재미가 있어. 그러니까 relaxing 한다고 얘기해요. 일하는 게 relaxing이라고 젠슨 황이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 사람들 전부 몰입을 하는데 이완된 집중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완된 집중을 여러분들의 삶 속에서 실천을 하면 거의 혁명이 일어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몰입을 하기 전에 반드시 배워야 되는 게 이완된 집중입니다.
이완된 집중에 대해서 더 자세하게 설명해 주실 수 있으신가요?
그러니까 이완된 집중은 이런 거죠. 우리가 생각을 하면 많은 사람들은 이제 고민을 해요. 제가 볼 때는 생각, 고민을 해서 문제를 해결했다고 이제 고민이 있어서 내가 뭘 고민했더니 아이디어가 나왔다, 생각을, 문제를 해결했다고 이제 얘기를 많이 흔히 하죠. 그 사람들이 뭘 착각하고 있냐면 고민이 문제를 해결했다고 생각을 해, 그분들은. 그런데 조금 더 이걸 분석하면 고민이 생각을 유도를 한 거예요. 문제는 생각이 푼 거예요. 그, 그 관계가 그런 겁니다. 그러니까 고민이 없었으면 생각을 안 했지. 생각을 안 했으니까 문제를 못 푸는 거야. 고민이 생각을 유도했고 생각이 문제를 해결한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slow thinking은 뭐냐면 이 고민이라는 걸 빼버려라. 고민하지 마라. 고민하지 말고 생각을 해라 라는 거예요. 네가 의도적으로 생각을 해라. 그러면 고민 없는 생각이란 게 뭐냐? 사람들이 고민 없이는 생각을 잘 안 해가지고 고민 없는 생각이라는 걸 잘 몰라. 그런데 고민 없이 생각하는 게 있어요. 그게 상상이에요. 상상. 상상이 고민 없는 생각이에요. 상상은 즐겁잖아. 하루 종일 해도 지치지 않잖아. 그렇게 상상하듯이 문제를 생각해서 해결하는 게 slow thinking이에요. 그러니까 고민이라는 거를 동반하지 말라. 스트레스를 동반하지 말고 상상하듯이 부담 없이 그렇게 생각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자꾸 해보면 그게 돼요. 그걸 경험이 없어서 그 뇌 회로가 발달, 회로가 만들어지지 않아서 그런데 자꾸 하면은 그 회로가 만들어지고 나중에 고속도로처럼 잘 길이 나요. 그러니까 우리 그게 가, 신경 가소성이거든요. 그러니까 그 회로를 자꾸 발달시키면 좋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상상하듯이 생각하면 되고, 이렇게 생각하면 노이로제가 걸리겠네, 병이 나겠네, 그거는 고민이야. 그런데 이렇게 생각하면 힐링이 되겠네, 그게 이완된 집중이야. 그게 slow thinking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내가 계속 생각하면 힐링이 되겠네, 이런 느낌이 오는 생각, 그런 식으로 생각할 수가 있어요.
Slow thinking하거나 고민할 것이 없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고민할 게 없으면 이제 할 수 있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일단 내가 문제를 리스트를 해야 돼. 내가 생각할. 그러니까 몰입은 이게 우리가 화살을 겨누려면 타겟이 있잖아요. 뭐 총을 겨누려면 타겟이 있어야 되잖아요. 목표가 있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몰입은 생각을 겨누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돋보기로 햇빛을 모으면 종이를 태우잖아요. 그러니까 몰입은 어떤 문제, 특정한 문제에 대해서 내 시간과 에너지를 쏟아붓는 거야, 거기다가. 그러니까 돋보기로 햇빛을 모으는 거랑 되게 비슷한 거죠. 나의 시간과 에너지를. 그러려면 그 대상이 있어야 돼. 그러니까 목표를 내가 해결해야 될 문제의식이 없으면 뭐 뭘 생각하지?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평소에는 그거를 생각해서 리스트 아웃을 해야 돼요. 아, 요 문제는 내가 시간과 에너지를 쏟아 부어야 돼. 이렇게. 요, 요 문제에서는 내가 깊이 생각할 가치가 있어. 요런 것들을 평소에는 이제 찾아놔야 되고요. 이제 그런 거를 하나를 가지고 만족할 만한 답을 얻을 때까지 이제 계속 몰입을 하는 이런 방식으로 하는데, 그렇지 않다, 내가 그런 게 없다, 그런데 뭔가 생산적인 거를 내가 출근하면서 하고 싶다 그러면은 저는 뭐 공부하는 학생이면 어 무조건 암기를 뭐 해야 된다, 아니면 영어를 한다 그러면은 무한반복 따라하기를 저는 추천해요. 내가 영어를 좀, 좀 하고 싶다 그러면은 그 영어 교육에서 이제 중요한 게 절차 기억인데, 그러니까 영어는 장기 기억에는 절차 기억, 암묵 기억이라는 게 있고 서술 기억, 외형 기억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보통 학교에서 배웠던 영어가 보통은 외형 기억이에요. 그러니까 스쿨은 학교다, 뭐 이런 문법, 뭐 동명사 용법은 뭐다, 이런 게 외형 기억인데, 이 외형 기억은 시험을 출제하기가 쉬워가지고 이 외형 기억을 가리키는 건데, 실제로는 어학은 절차 기억이에요. 지금 제가 말하는 거가 어, 생각을 안 하고 자동으로 나오는 거거든요. 내가 운전을 하거나 운동을 하거나 악기를 연주하거나 어, 이렇게 말을 하거나 이건 다 절차 기억인데, 이 절차 기억이 되게 발달이 안 돼 있어요. 영어를 절, 절차 기억으로 하려면 영어랑 나 사이에 한국말이 끼어들면 안 돼. 그러니까 내가 영어를 말할 때 어, 이 말을 뭐라고 얘기하지, 이런 단계를 거치면 그건 절차 기억이 아니에요. 그래서 축구를 할 때 뭐 이때 어떻게 차야 되지 이런 게 아니라 몸이 자동으로 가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게 절차 기억이에요. 운전할 때 내가 자전거를 탈 때 저절 이렇게 안 하고도 이렇게 하잖아요. 자동으로 처리하잖아요. 그게 절차 기억인데, 그 절차 기억을 내가 영어를 말할 때 아무 의식 없이 튀어나와야 되는데, 필요한 그 상황에 필요한 말이, 그러려면 재산이 있어야 돼. 내가 영어권 국가에 살면은 그게 있는데 이제 영어를 안 쓰면서, 그러니까 그때 제가 추천하는 거가 원어민이 말한 쉬운, 그러니까 한 일곱 살 아이가 말하는 쉬운 영어를 원어민이 발음한 거를 열 단어 이내를 원어민이 발음한 거를 무한반복을 트는 거예요. 원어민이 말하면 이제 귀로 듣고 뭐 앵무새처럼 따라하는 거예요. 그거를 이렇게 계속하면 뭐 수십 번, 뭐 수백 번 따라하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우리 뇌는 반복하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반복하면. 그래서 반복이 되니까 순식간에 몰입이 돼요. 이게 순식간에 몰입이 되고, 어, 그게 처음에는 재미없을 것 같은데 딱 다른 잡념이 안 들어오고 그것만 하게 돼요. 그리고 몰입도가 올라가면서 재밌어, 그게. 그래서 지하철로 이동할 때는 이어폰으로 꽂고 마음속으로 따라하면 돼요. 그렇게 오고 이제 직장에 딱 들어오잖아요. 그러면 어떤 상태가 되면 뇌가 활성화가 돼 있어가지고 되게 활기찬 상태에서 일을 시작할 수가 있어요. 몰입도가 올라가 있는 거예요. 관련된 장기가 활성화돼 있어서. 그래서 그거는 이제 어학을 할 때도 좋고, 아니면 내가 뭐를 공부해. 근데 공부할 때 그 암기해야 될 내용이 있어. 뭐 공부를 항상 이해 위주로 공부를 해야 되지만 이제 모든 공부는 암기를 해야 되는 게 남아요, 결국은. 그래서 그런 부분을 무한반복 따라하기를 해도 좋고요. 그래서 그런 자투리 시간, 어느 한 문제에 길게 몰입하기가 어려운, 버스를 기다리고 지하철을 타고 이동하고 뭐 이런 상황, 그러니까 좀 내가 뭐 하나에 집중하기가 어려운 상황, 이런 상황은 제가 무한반복 따라하기를 하라고 권해요. 근데 그러면 그 자투리 시간을 아주 유익하게 활용할 수가 있고, 그게 이제 나를 각성시켜서 업무에 대한 동기, 열정 뭐 이런 걸 만들어서 일도 재밌게 할 수가 있어요. 집에 갈 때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하면 집에서 책상에서 공부를 할 수가 있어. 왜냐하면 얘가 몰입도를 올려줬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제가 이제 몰입을 하면서 제가 느낀 건데, 저는 종교가 없어요. 그런데 이 몰입을 하면서 이미 종교에서 이 몰입을 많이 활용하고 있어요. 이미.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 불교 조계종에서 하는 참선 방법이 간화선인데, 이분들이 화두 하나만 가지고 뭐 삼 개월을 생각해요. 그래서 이걸 이제 여름 삼 개월 하는 걸 하안거라고, 그리고 겨울 삼 개월 수행하는 걸 동안거라고 그러는데, 화두 하나만 생각을 해요. 근데 제가 한 문제를 가지고 오랫동안 몰입하는 거랑 아주 비슷하고, 또 고도의 몰입 상태랑 이분들이 말하는 삼매 상태랑 또 되게 비슷해요. 어, 그리고 이제 이분들이 또, 어, 이제 하는 것 중에 하나가 염불선이라고 그래서 목탁을 두드리면서 관세음 보살 나무아미 타바를 이거를 계속 바, 반복을 한다고요. 근데 제가 무한반복 따라하기가 이거랑 되게 비슷해요. 그러니까 이분들이 그걸 하는 거는 순식간에 이분들이 몰입이 되니까 이걸 한다고 생각하는데, 어, 순식간에 번뇌 망상이 사라질 거예요. 그냥 거기에. 그래서 이제 무한반복 따라하기를 한 오 분만 해보시면 <laughs> 다른 잡념이 들어오질 않아요. 그냥 거기에 딱 몰입이 돼요. 그러니까 반복을 하면 우리 뇌는 중요시 여겨서 순식간에 몰입을 시켜줘요. 근데 이 몰입은 고도로 이렇게 몰입도를 계속 올리는 것까지는 잘 안 가는 것 같고, 제가 볼 때는. 그런데 아주 몰입도가 낮은 상태에서 웬만큼 공, 공부나 업무를 시작할 수 있게끔 몰입도를 잘 올려줘요. 그러니까 그 전에, 그러니까 직장 출근할 때 쓰고 퇴근할 때 쓰면 출근할 때 업무할 때 쉽게 몰입이 되고 퇴근할 때 공부에 쉽게 몰입이 돼요. 그래서 그렇게 활용하는 걸 제가 적극 추천합니다. 저희 그 몰입 아카데미에서 하는 일을 잠깐 소개를 하면요. 초등학교 오 학년 이상 주니어를 위한 그 중고등학생, 초중고죠. 학생들을 위한 몰입 캠프가 이제 방학 때마다 있습니다. 그래서 한 오박 육 일인데 거기에 캠프를 이제 경험하면서 아이들이 가치관이 많이 바뀌어요. 그러니까 게임이나 휴대폰만 재밌다고 생각을 했는데 이제 몰입을 하면서 수학이 재밌다, 뭐 공부가 재밌다는 애들이 이렇게 바뀝니다. 그래서 그런 경험을 어릴 때부터 이제 몰입을 경험할 수 있는 기회고요. 그다음에 저희가 성인 이제 one day class도 이제 있습니다. 우리의 삶의 기회는 한 번밖에 없는 소중한 기회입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인생의 마지막 날에, 어, 도, 인생을 돌아볼 때 한치의 후회가 없이, 어, 몰입을 통해서, 어, 자신의 능력의 날개를, 어, 푸른 하늘에 마음껏 펼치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